오십 대로 접어든 늦은 나이에 일 년을 목표로 공부를 시작했지만 해커스 자격증으로 만에 산업안전기사 자격을 취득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사랑하는 와이프의 남편이자 토끼 같은 두 딸의 아빠인 오십오 세 강향구라고 합니다. 이전 직장이 다른 기업으로 매각이 되면서 원치 않게 퇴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무엇을 이제 시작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오래 일할 수 있는 자격증을 취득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마침 퇴직 전 회사에서 했던 안전 담당 업무가 생각이 나서 산업안전기사에 도전하게 됐습니다. 수험기간으로 따지면 사 개월 정도입니다. 목표로 한 공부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였는데 해커스 자격증 덕분에 일찍 산업안전기사 자격증을 딸 수 있었습니다. 해커스 이외에도 여러 인강들이 있었지만 해커스가 정말 괜찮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. 강의뿐만 아니라 합격 전략이나 혜택들이 매력적이었고 실제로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 특히 합격하면 환급을 받을 수 있는 영원 합격이라는 단어가 합격하는 데 큰 동기부여가 됐습니다. 이성찬 선생님의 강의를 정말 추천합니다. 기출 영역을 너무 잘 알고 계시고 중요 포인트와 중요도를 명확하게 구분해 주셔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이성찬 선생님은 연상작용이 일어나도록 말을 만들어 암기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. 예를 들면 관리 대상 유해물질을 취급하는 작업장에서 보기 쉬운 장소에 게시해야 할 사항들을 암기해야 할 경우에 항목들의 앞글자를 따서 인체, 착, 취의 응급관리가 필요하다로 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. 교재는 진심으로 너무도 만족스러웠습니다. 이론, 예상문제, 기출문제가 잘 구분되어 있어서 수험생이 알아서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문제에 대한 풀이가 상세해서 이론을 보지 않고도 문제풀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문과 출신으로 전기, 화학, 건설, 기계 같은 과목을 접해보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 강의와 교재로 산업안전기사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. 힘든 시기를 견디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위대한 도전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수험생 여러분들의 건투를 빕니다. 파이팅! 감사합니다. 한 번에 합격 해커스!